안녕하세요. 이지의 이지하게 그리스도인이 읽어보는 노자의 도덕경. 오늘은 도덕경 64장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읽어볼게요. 안정된 것은 지니기 쉽고, 드러나지 않은 것은 꾀하기 쉽고, 연한 것은 녹기 쉽고, 작은 것은 흩어지기 쉽다. 드러나지 않았을 때 해야 하고, 어지럽지 않았을 때 다스려야 한다. 아름드리 나무도 털끝만한 것에서부터 생겨나고, 구층 누대도 바닥 다지기로부터 일어나며, 천리길도 발 밑에서 시작된다. 하려는 자는 실패하고 잡으려는 자는 잃는다. 성인은 억지로 하지 않으니 실패하지 않고, 잡으려 하지 않으니 잃지 않는다. 백성이 일을 할 때는 항상 거의 다 해놓고 실패한다. 처음처럼 끝까지 신중하면 일에 실패가 없다. 그래서 성인은 원하지 않음을 원하여 얻기 어려운 것을 귀히 여기지 않고, 배우지 않음을 배워 뭇 사람의 잘못을 바로잡아 모든 것이 스스로 그러하게끔 도우나 감히 억지로 하지 않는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요즘 앞으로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많은 분들이 예측도 하시고 해서 책도 내시고 방송도 하시고 마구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인공지능, 출산율, 미래세대, 이 모든 요소들이 우리 삶을 어떻게 변하게 할 건지에 대해서 막 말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그걸 가만히 보다가 문득 신중하게 계획을 해야 된다라는 말을 보는데, 신중하다는 것과 계획하다는 게 생각보다 좀 다른 입장인 것 같았습니다. 신중하다, 계획하다, 이 두 가지는 둘 다 어떤 행동을 할 때 필요한 태도나 과정에 관한 것이겠지만 그 의미와 사용되는 상황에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신중하다는 말은 어떤 일을 할 때 경솔하지 않고 사려 깊고 아주 조심스러운 태도죠. 도출이 될 결과를 깊이 생각하고 결정하는 데 주의를 기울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중요한 결정, 위험이 따르는 행동, 혹은 세심한 판단이 필요한 상황에서 주로 사용하죠. 예를 들어서 신중하게 투자하라, 신중하게 발언하라, 이런 말처럼요. 그리고 반면에 계획하다는 말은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단계나 방법을 미리 헤아려 보는 거죠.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계획을 하면서 조금 더 효과적으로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행위나 그런 과정 자체인 거죠. 보통은 프로젝트 수행하는데, 또 여행하는데, 공부하는데, 미래를 계획하는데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정할 때 계획을 합니다. 여행을 계획한다든지 사업을 계획한다든지요. 신중하다, 이 말은 태도와 마음가짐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계획하다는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방법론에 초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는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상황과 뉘앙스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계획하다는 조금 더 자기 주도적이고요. 주관적인 걸 강조하고 있는 것 같고요. 신중하다, 이거는 조금 더 객관적인 것, 그러니까 따르는 사람으로서나 제3자의 입장에서 좀 출발을 하는 그런 뉘앙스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획을 세우는 과정이라는 게 주로 계획을 세우는 사람의 선호, 목표, 가치관, 그리고 전략에 따라서 이루어지죠. 한 개인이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지, 그리고 그 목표를 어떻게 달성할지에 대한 개인적인 선택과 판단이 포함되고요. 거의 대부분은 그 선택과 판단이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타인과 상황을 살피면서 계획하는 거겠지만 그 말의 어기가 조금 더 자기중심적이에요. 그래서 계획하다는 개인의 주관적인 의도와 목표가 반영되는 행위라고 말할 수 있고요. 반면에 신중하게 행동한다는 건 주로 외부의 시선에서 보았을 때 특정 상황이나 결정에 대해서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태도를 유지하는 것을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행동의 결과에 대한 위험성, 영향력 이런 것들을 살피면서 행동을 하는 거죠. 제3자가 보기에 조심스럽고 또 심사숙고하는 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중하다, 이것은 상대적으로 객관적인 평가와 판단이 개입될 수 있는 그런 태도에 가깝겠습니다. 철학자 데카르트는 합리주의 철학자로서 인간의 이성적인 능력을 신뢰를 했어요. 생각이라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겼던 만큼 이성적인 사고를 통해서 세계를 이해를 하고 통제를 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계획을 세우는 건 이성적 사고와 판단을 통해 이루어지는 작업이고 자신의 존재와 행동을 스스로 규정을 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비슷하게 니체는 초인이라는 개념을 말했어요. 초인이라는 개념을 말하면서 인간이 기존의 도덕과 가치가 있는데 이걸 넘어서 가지고 자신의 의지를 실현을 할 것을 강조를 합니다. 아마도 개인의 주관적인 목표와 이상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타인의 기준이나 사회적인 관습에 좀 그만 얽매여라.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을 해라 라는 걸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니체는 의지를 통한 자기 실현을 중시했고요. 이것은 개인이 자신의 삶의 방향을 주도적으로 결정을 하고 실행하는 능력으로서의 계획, 이것과 연관이 됩니다. 반면에 칸트라는 사람은 도덕적인 행위가 보편적인 도덕 법칙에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칸트가 말한 정언 명령에 따르면 개인의 행동이 모든 사람에게 적용될 수 있는 원칙에 따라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강조를 했는데요. 이거는 자신의 행위가 사회 전체에 미칠 영향이 있는데 이거를 고려해야 된다. 그래서 객관적인 판단을 요구한다. 이 점에서 신중과 객관에 가깝다고 말할 수 있죠. 도덕적 판단에는 행위의 결과와 거기에 따르는 책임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중한 태도를 필요로 합니다. 나 때문에 누가 나쁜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요. 좋은 영향을 받을 수도 있죠. 그래서 스튜어트 밀이라는 사람도 행위의 결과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가져오는지를 기준으로 삼았는데요. 이거는 개인의 행위가 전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는 객관적인 판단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자유가 있어요. 자유가 있지만 그 자유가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봤어요. 자신의 계획과 행동이 공동체에 미치는 영향이 분명히 있으니까요. 신중하게 고려해야 한다. 이건 책임의식을 가져야 한다. 그 말이겠죠. 자, 여기까지 보면은 계획하다. 이것은 개인의 목표와 계획에 따른 주관적인 활동에 초점을 맞추는 반면에 신중하다는 타인의 시각에서 봤을 때 행동 양식과 태도에 대한 평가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객관적인 요소가 더 많이 강조된다라고 말할 수 있죠. 짧게 정리하자면 계획은 주관성이 깊고 신중은 객관성이 깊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더 간단하게 말하자면 계획은 마음대로 하는 거고요. 신중은 남 신경 쓰는 거라고요. 자, 마음대로 하는 게 더 중요하냐, 남을 신경 쓰는 게 더 중요하냐. 이 두 가지 사이에서 우리 생각보다 자주 혼란스러워하고 고민 많이 합니다. 한편으로는 나는 당장 불편하든 원하든 어떤 이유에서든 마음대로 하기를 원하는 걸 야, 저 애 같다, 철이 덜 들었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면서 다른 한편에서는 남 신경 쓰지 말고 하고 싶은 걸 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야, 이거 뭐 도대체 뭐 어떻게 하라는 말이냐. 이래도 되고 뭐 저래도 되는 거냐. 이래도 뭐라 하고 저래도 뭐라 하고 뭐 참 알다가도 모르겠죠. 근데 이거는 좀 극단적인 걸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겠죠.
경우에 따라서 당연히 마음대로 할 수 있을 때가 있고 또 그렇게 해야 될 때도 있고요. 반대로 남을 조금 더 신경 써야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나는 이대로 계속 간다, 이게 아니라 이렇게도 했다가 저렇게도 했다가 하는 거죠. 근데 그 타이밍이 참 어려워요. 그래서 경험을 해보는 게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또 그러다가 <laughs> 경험주의자가 되어서 다른 면들을 못 보게 되는 건 아닌지, 한편으로 생각하면 또 사람이란 게 정말 어리석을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노자는 여기에 지혜를 보탭니다. 모름지기 일이란 게 시작할 때는 쉬워요. 시작이 반이라고 하지만 시작할 때는 쉽지만 끝낼 때 어렵습니다. 뒷심을 발휘해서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하는 게 그게 일이에요. 그래서 사전에 미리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합니다. 미리 계획을 해서 대비를 하고 예방을 하면 일을 처리하는 것이 쉬워지지만, 그러다가 일이 커지면 그 후에는 통제하기가 어려워진다고요. 자, 그런데 또 그 계획만으로 모든 게 완전하다라고 말하지 않기 때문에 또 완전히 반대로 자연스럽게 <laughs> 흘러가는 게 좋다라고 또 말을 해요. 모든 것은 작게 시작해서 세심하게 관찰하는 신중함이 필요한 거죠. 사소한 것들을 간과하지 않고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큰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문제를 발견하고 대처하면 큰 어려움 없이 해결할 수 있는 거겠고요. 작은 조짐을 무시하지 않고 제때 대응하는 거죠. 그러면서 인위적으로 일을 크게 만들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발전하면 발전하도록 내버려두고 줄어들면 줄어들도록 내버려두고 무리하지 않는 한에서 행동과 계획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한 말입니다. 이 말은 이것 아니면 저것, 이런 극단적이고 편협적인 태도를 벗어나서 삶에서 균형 잡힌 접근법과 예방적 사고가 중요하다라는 말이겠습니다. 계획을 세우고 일을 진행할 때 작은 것들에 주의를 기울이면 사람이 되게 예민해지고 또 막 세밀해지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무리를 하게 되죠. 그렇지만 흘러가라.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하는 것이 현명하다라는 말이죠. 성경을 보니까 잠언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 16장 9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이 구절은 인간이 스스로 계획을 세우더라도 그 길을 되게 하든 안 되게 하든 그냥 흘러가게 하든 인도하는 것은 하나님이다라는 점을 강조한 거죠. 사람이 어떤 결정을 내리거나 행동을 할 때 자신의 생각과 계획을 의존해서 막 머리 싸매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인도를 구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데요.
마찬가지로 노자는 모든 일이 작은 것에서 시작해서 차근차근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서 이것을 통해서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그런 강조를 한 건데요. 이와 마찬가지로 잠언은 인간의 계획과 의도에 하나님이 함께 할 때 그 길이 올바르게 인도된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결국에 이 두 가지 가르침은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행동할 때 신중해야 돼요. 신중해야 할 뿐만 아니라 더 큰 지혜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태도, 이게 필요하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노자는 무위의 도에 따르기를, 성경은 하나님의 계획과 예비하심에 따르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인간의 자유의지, 그리고 도덕적인 책임과 관련지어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시작이라는 게 하나님의 모든 창조 행위가 시작되는 순간인 거죠. 하나님의 섭리와 행위는 미세한 부분까지도 정확하게 통제되고 모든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와 방식에 따라 진행됩니다. 작은 것에서 시작해서 큰 계획으로 이어지는 그 과정이 있는데 이 과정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고 인도하는 방식과 유사한 거예요. 그리고 죄와 악의 영향에 대한 예방과 대처가 또 중요할 텐데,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죄의 유혹을 피하거나 이겨내고 신중하게 선택을 합니다. 작은 유혹이나 죄의 시작점을 그냥 흘려보지 않고 흘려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딱 기억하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죄악을 피해서 가요. 또 사람이 하나님과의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죠. 인간의 계획과 행동은 하나님의 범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자연스럽게 그 안에서 흘러가는 거예요. 이거는 사람의 의지가 하나님의 섭리와 만날 때 의미와 효과가 있다라는 그런 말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주권이 있습니다. 실상 사람이 모든 것을 계획할 수는 있어요. 계획을 할 수 있지만 그게 다 모든 것이냐라고 했을 때 모든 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죠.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게 분명히 있으니까요. 사람의 한계를 넘어서는 부분이 반드시 있는데 그 부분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해야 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자의 이 64장 이 말들은 신학적인 입장에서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 사람의 책임 있는 행동, 그리고 종국에는 원하는 결과에 목을 매는 게 아니라 순리에 따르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사는 삶이 중요하다는 말로 우리는 이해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성인은 원하지 않음을 원하여 얻기 어려운 것을 귀히 여기지 않아요. 배우지 않음을 배워서 뭇 사람의 잘못을 바로잡아요. 모든 것이 스스로 그러하게끔 돕습니다마는 감히 억지로 하지 않습니다. 노자가 말하는 도라는 것도 또 도를 깨우친 성인이라는 사람도 이렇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예수님도 원래 하나님을 닮아 창조된 우리의 그 원래 모습이 있을 텐데 그 모습으로 돌아가게끔 우리를 도우시지만 억지로 하지 않는 거죠. 사랑하는 거니까. 신중과 계획에 대해서 <laughs> 생각하다 여기까지 왔는데 잠언 16장 9절 말씀이 참 답인 것 같습니다. 진인사 대천명이라고요. 사람이 마음으로 우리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라는 말처럼요. 마지막으로 도덕경 64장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정된 것은 지니기 쉽고 드러나지 않은 것은 꾀하기 쉽고 연한 것은 녹기 쉽고 작은 것은 흩어지기 쉽다. 드러나지 않았을 때 해야 하고 어지럽지 않았을 때 다스려야 한다. 아름드리 나무도 털끝만한 것에서 생겨나고 구층 누대도 바닥 다지기로부터 일어나며 천리길도 발 밑에서 시작된다. 하려는 자는 실패하고 잡으려는 자는 잃는다. 성인은 억지로 하지 않으니 실패하지 않고 잡으려 하지 않으니 잃지 않는다. 백성이 일을 할 때는 항상 거의 다 해놓고 실패한다. 처음부터 끝까지 신중하면 일에 실패가 없다. 그래서 성인은 원하지 않음을 원하여 얻기 어려운 것을 귀히 여기지 않고 배우지 않음을 배워 뭇 사람의 잘못을 바로잡아 모든 것이 스스로 그러하게끔 도우나 감히 억지로 하지 않는다. 어쩌면 예수님의 사랑이란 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이 이런 <laughs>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